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저희 공방 밖에 세워두는 입간판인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글자가 다 녹아내리고 먼지가 너무 많이 꼈어요. 이게 아무래도 야외에 세워두다 보니까 비 오면은 이렇게 글자가 다 흘러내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며칠만 지나도 이렇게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한 1, 2주에 한 번씩 새로 지우고 다시 썼었는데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거를 다 싹 지우고 새로 다 쓴 다음에 코팅을 하려고 해요. 아이고, 아유 무거워. 아이고. 요거는 입간판 샀을 때 같이 온 마카인데, 윈도우 마카인데 이게 지금 핑크색이 잘 안 나와가지고 새로 똑같은 걸 샀거든요. 새로 산 거랑 같이 글자를 한번 써볼 거예요.
제가 두꺼운 글자 쓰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일단 글자를 하나 쓴 다음에 이 글자를 통통하게 만든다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게 통통하게 하다 보면 글자가 생각보다 커질 수 있어서 이렇게 자음 따로 모음 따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글자를 다 썼는데 여기다 코팅지를 붙일 거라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제가 지금 30cm 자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접착 시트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재질이 PVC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아까 재봤을 때 63, 가로 43, 세로 73이었거든요.
아이고. 이거 보시면은 여기 칸이 아마 10cm일 거예요. 네, 10cm. 그래서 자가 없어도 이거 보면은 대충 사이즈를 맞출 수가 있어요. 43. 여기 왼쪽에 1mm 정도 더 남아있어서 오른쪽에도 1mm 정도 작게 그려줄게요. 근데 저게 너무 또 딱 맞게 하면 붙이다가 좀 어긋날 수 있어서 5mm 정도 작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 붙이기 전에 일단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대볼게요. 이거 대보다가 긁혀서 지워질 것 같아가지고 뒷면에다가 대볼게요. 뒷면에 대봤는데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떼서 조심조심 붙여볼게요.
여기 아까 뗐다 다시 붙였던 쪽이 기포가 많이 생겼어요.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떡하지? 아이고. 이거 보이시나요? 아까 붙인 게 기포가 너무 많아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떼어버렸어요. 근데 떼었더니 이렇게 글자가 다 여기 묻어가지고 벗겨져 나와가지고 글자도 그냥 다시 그 위에 한 번 더 썼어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여기 먼지도 제거 안 하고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먼지도 좀 제거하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 핸드폰 필름 붙일 때 이렇게 테이프 가지고 먼지 제거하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먼지 제거를 해볼게요.
다시 붙여볼게요. 아까보다 가로 세로를 5mm씩 더 줄였어요. 그리고 아까는 이거 붙일 때 수건 가지고 기포를 제거했는데 제가 원래는 그게 여기 입간판에 기스 날까봐 그렇게 한 거였거든요. 근데 그냥 자로 제거를 하면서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게 글씨 쓴 부분에 기포가 잘 생겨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 또 기포가 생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아무래도 접착식 필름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해보니까 여기 글씨 쓴 부분이 접착 필름이 닿으면 이 글씨가 그대로 이렇게 묻어나와가지고 그 부분이 접착성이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글씨 부분이 기포가 생기면서 주변까지 이제 영향을 미쳐가지고 쭈글쭈글하게 그때부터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기포가 이 글자 두께만큼 생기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필름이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 평평해야 되는 필름이 볼록하게 되면서 주변에 있는 그 평평했던 필름들까지 이렇게 잡아당겨서 쪼글쪼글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를 접착성 필름 말고 접착성이 없는 필름을 사다가 여기 위에 씌우는 식으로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을 다시 찾아보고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투명 시트지를 실패하고 나서 이거를 새로 사봤는데요. 요거는 PVC 투명 매트라는 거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두께는 3mm 정도 돼요. 이게 뭐냐면 그 책상에다가 유리 대신에 까는 거거든요. 이렇게 좀 구부러지는 말랑말랑한 그런 재질이고, 이거를 그 입간판에다가 아예 씌워버리려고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무겁다 보니까 뭘로 붙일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요것도 이제 쿠팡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투명 실리콘 테이프? 라는 건데 이게 붙였다가 뗄 때도 깔끔하게 잘 떼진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혹시나 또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서 한번 사봤고 이걸로 한번 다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보시면은 엄청 두꺼워요. 네, 다 붙였습니다. 이게 무거워가지고 안 붙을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는 접착력이 강한 것 같아요. 튼튼하게 잘 붙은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위에만 붙인 이유가 나중에 이제 글씨 바꾸고 싶을 때 이것만 걷어서 바꾸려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걷어볼게요. 이렇게 걷으면은 뚜껑처럼 이렇게 열어가지고 글씨를 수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좀 두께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씌워놓으니까 조금 글씨가 흐리게 보이는 건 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열었을 때랑 닫았을 때랑 확실히 흐리게 보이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림자 지면은 좀 잘 보이긴 하는데 이게 빛에 반사돼가지고 이렇게 좀 안 보이네요. 이렇게 또 옆에서 보면은 또 잘 보이고. 근데 저는 일단은 이거를 먼지 타는 거랑 빗물에 녹는 거 방지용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저번에 했던 그 접착 시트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붙이기도 쉽고 깔끔하고. 그리고 이게 위에만 있어서 비 오면은 또 젖는 거 아니냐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비가 많이 오면은 어차피 입간판을 밖에 안 내놓거든요. 근데 젖는 이유가 뭐냐면은 비가 안 와가지고 밖에 내놨는데 수업하고 있는 도중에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수업에 집중하느라고 비 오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비 오네? 하고 이제 깨닫는 그 순간에는 이미 이게 젖어버린 거죠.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한두 방울 때문에 자꾸 글씨가 번져서 이렇게 막으려고 했던 건데, 이게 아무래도 한두 방울 정도면 여기 위에가 다 막혀있기 때문에 여기가 안쪽이 젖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굳이 들어가자면은 여기 옆면으로 틈새로 들어가야 되는데 태풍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며칠 동안 밖에 놔둬보고 얼마나 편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명 매트 붙인 지 2주 정도 지난 시점이고요. 이렇게 먼지가 좀 앉았어요. 보시면 이렇게 먼지가 좀 앉았고 비도 조금 맞긴 맞았는데 요 안으로 전혀 스며들지가 않아서 일단 글씨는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이게 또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 매트가 이렇게 입간판에 좀 들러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붙은 자국이 조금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붙은 게 떼지는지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잘 떨어지고요. 이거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지가 있는 부분을 물티슈로 닦아주고 보시면 이렇게 먼지가 많이 묻어 있어요. 근데 이게 매트 씌우기 전에는 먼지가 있어도 이렇게 지울 수가 없었는데 지우려면은 이렇게 글씨 부분 빼고 이렇게 피해서 지우거나 아니면은 전체 다 지우고 나서 글씨를 다시 썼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위에만 싹 지우면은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자국이 있기 때문에 휴지로 한 번 더 닦아줄게요. 끝났습니다. 이제 글씨를 바꾸고 싶을 때는 이걸 이렇게 들어서 지우고 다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매트 안쪽에 살짝 글씨가 묻긴 묻었는데 이렇게 닫았을 때는 티가 안 나서 나중에 글씨 바꿀 때만 안쪽에 한번 닦아서 쓰면 될 것 같아요.